볼커의 SD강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볼커의 SD강좌의 볼커스텀입니다. 자, 오늘은 좀 특이한 거긴 한데 일본 <laughs> 말하면 부끄럽다. 초등학생용 <laughs> 예, 초등학생용 잡지에 부록으로 있었던 프라모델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두 가지 같이 보실 건데요. 첫 번째로 보실 건 바로 요거. 네, 아이고 들어가라. 네, 바로 티라노사우루스입니다. <laughs> 예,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작년에 일본에 있는 초등학생용 잡지죠. 소학년 뭐 6학년인가 7학년인가 8학년인가 뭐 그런 잡지가 있어요. 그 잡지에서 반다이랑 협업을 해서 나왔던 제품입니다. 요 이제 평이 좋았던 건지 최근에 보면요, 공룡 시리즈를 아예 본격적으로 거기다가 좀 환경에 친화적인 신소재를 사용해서 나온다고 하죠. 저는 이제 그 소식이 나오기 전에 일단은 부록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예, 잡지 부록인데 일단 반다이답게 러너에 들어있었고 러너 한 장을 잘라서 조립하는 형식입니다. 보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죠. 예, 티라노사우루스의 모습이 잘 나와 있고 나름 이렇게, 예, 가동도 됩니다. 입도 벌릴 수 있고 자세도 이런 어깨 고관절 같은 것들이 볼관절로 돼 있어서, 예, 작은 손도 그렇고 꼬리도 뭐 완벽하진 않지만 약간은, 예, 형태를 바꿀 수 있게, 예, 이렇게 되어 있죠. 다리도 이렇게 바꿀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마치 저희 어릴 때 이제 봤던 이 공룡 화석전 같은 거를 가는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바닥의 베이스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바닥의 질감을 표현한 형태의 베이스로 나오고 있어서 마치 진짜 요대로 해서 요 바닥 베이스만 잘 만들면 정말로 박물관에 온 듯한 느낌이고, 이 잡지 안에는 어떤 장르도 소개되어 있었냐면 여기에다가 지점토를 발라서, 이 뼈에다 지점토를 발라서 살이 토실토실하게 오른 티라노사우루스도 만들 수 있어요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이어서 이 티라노사우루스는 여기까지 일단 보고요. 이어서 소개해드릴 거는 다음 달에, 요게 나오고 다음 달에 같은 계열의 다른 잡지에서 나왔던, 좀 더 저학년 대상의 잡지에서 나왔던, 예, 트리케라톱스입니다. 예, 뿔 3개 달린 것이란 뜻이죠. 얼마 전에 저는 이제 조이드 매드맥스도 구입을 한 만큼 이 트리케라톱스, 티라노사우루스, 유명하죠. 여기에 이제 익룡이 프테라노돈 같은 경우가 아주 인기 있는 이제 주요 공룡들일 텐데 그 중에 두 가지 중 하나, 트리케라톱스가 나왔습니다. 아마 트리케라톱스는 이제 네 발로 걷기 때문에 특별히 베이스는 안 들어 있습니다. 다만 잡지 안에서 종이를 잘라서 이렇게 베이스를 만들 수 있는 키트는 같이 동봉이 되어 있었고요. 이제 프라모델 파트만 오늘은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간단히 목 정도 움직일 수 있고 입 벌려집니다. 예, 입을 벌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세 개의 특징적인 뿔도 잘 구현이 되어 있고 꼬리는 사실 움직이질 않아요. 예, 다리가 약간 좀 관절이 있어서 다리의 자세를 잡을 수 있다 정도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잘 배치를 하면 예, 아이고, 이렇게 되겠네요. 예, 이런 식으로 마치 트리케라톱스를 사냥하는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연출도 가능합니다. 보통 이제 자연사박물관 같은데 이런 식의 연출들이 있죠. 그래서 저는 어릴 때도, 저 어릴 때는 이제 발사믹 나무를 레이저로 자른 형태로 이렇게 끼워서 만드는 동물뼈 모형 같은 것들을 부모님께 사주셔서 굉장히 좋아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좀 사이즈는 작지만 이렇게 또 프라모델 형태로 이렇게 재현이 된 걸 보니까 <laughs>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했고, 앞으로 이제 요 반다이에서 시작되는 제품들 중에서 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아마 구입을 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예, <laughs> 오늘은 공룡뼈 화석이죠. 공룡뼈 화석을 재현한 반다이의 프라모델. 예, 이때까지는 이제 잡지 부록이었고, 앞으로 이제 제품이 발매될 예정인 녀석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볼커의 SD강좌의 볼커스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